해서 천자문 26번째 시간입니다. 볕경에서 이 오른쪽 부분을 설명하겠습니다. 여기서 다시 기필을 합니다. 이 해서 각도로 기필을 합니다. 그리고 완전히 방향전환, 그리고 서서히 붓을 들면서 운필합니다. 이 각도, 그 다음 아래 또 있거든요. 밑에 있는 나리는 각도를 약간 이렇게 하죠. 이 각도와 이 각도는 다릅니다.
해서 천자문 26번째 시간입니다. 볕경에서 이 오른쪽 부분을 설명하였습니다. 여기서 다시 기필을 합니다. 이 해서 각도로 기필을 합니다. 그리고 완전히 방향전환, 그리고 서서히 붓을 들면서 운필합니다. 이 각도, 그 다음 아래 또 있거든요. 밑에 있는 나리는 각도를 약간 이렇게 하죠. 이 각도와 이 각도는 다릅니다. 자, 행에서 이 인변 두 개 있을 때 이 각도, 이 각도는 가는 방향이 다르거든요. 그 다음에 기필 각도도 다릅니다. 옆에 한일도 가는 방향이 다르고요. 그런 것을 참고해야 됩니다.
자, 유에서 보면은 앞에 실사가 있는데 이 각도와 이 각도 다르고 이 각도, 이 각도 또 다르고, 예, 이것도 또 다르겠죠. 그래서 예술은 모든 것에 전부 다 변화를 줘야 됩니다. 횡획 4개도 다 다르게 운필해 줘야 됩니다. 자, 현에서 보면은 횡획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입니다. 8개를 어떻게 변화를 주고 할 것인가, 그거를 생각하고 운필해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 앞에 이 안에 있는 요 작은 획은 이 큰 획보다 더 내 힘을, 몸의 체중을 다 싣고 운필해 줘야 됩니다. 천천히 이것도. 정말 이 안에 작은 걸수록. 자, 극자에서 이 갈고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필하고 운필하고 쭉 내려와서 여기서 완전히 방향전환 하면서 붓을 중봉으로 다시 모읍니다. 그래서 기본은 이 안쪽은 90도, 여기는 45도, 이것이 기본입니다. 자, 이러면서 왼쪽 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별획의 깊이는 다 똑같습니다. 그냥 쭉 오면 여기서 방향전환 한 번 더 하면은 옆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서서히 재필로 쭉 여기서는 공중 운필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기세가 삽니다. 자, 지열작에서도 왼쪽 가는 획이 두 개잖아요. 그럼 어떻게 다르게 할까? 이 기필 각도가 틀리죠. 가는 방향이 또 틀리고 또 내려오는 방향도 서로가 약간의 차이를 둡니다. 그러한 것을 차이 두고요. 자, 성인성에서 또 횡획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잖아요. 그러한 차이점, 요 깊이 각도의 차이점, 방향, 그 다음 획의 굵기. 그래서 제일 마지막 획은 약간 더 강하게 써줍니다. 그래야 위에 있는 모든 획을 실을 수가 있거든요. 그것을 참고하셔야 됩니다.